안녕하십니까, 이준혁입니다. 한 주간의 야구는 끝나지 않았다. TV에서는 볼 수 없는 야구 이야기 오프더야구 12회 시작하겠습니다. 이순철 해설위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저희 오랜만에 같이 또 광주에 가서 3연전 아주 재미난 게임을 중계를 했는데, 저는 올 시즌에 중계했던 게임 중에 뭐 거의 베스트에 들어가지 않나.
네.
특히 목요일 경기는.
아, 그랬어요?
예.
그래, 저는 괴로웠습니다.
왜요?
이준혁 캐스터가 겉과 속이 달라가지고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또?
오프 더 야구를 할 때는 저한테 그냥 죽는 것처럼 그냥 앞에서 팬들에게 그런 인상을 보이다가 생방 딱 들어가서 중계 딱 들어가니까 저를 완전 디스하더라고요.
제가 언제 디스했어요?
은근슬쩍 아주.
항상 공경하면서 리스펙하면서.
그러니까 오프 더 야구보다는 그냥 본방에 더 야구 팬들이 더 많이 보신다 뭐 이런 느낌이 있겠죠? 훌륭한 캐스터니까.
<laughs> 아이, 중계방송 같이 잘 하셔놓고 <laughs> 제가 언제 디스했어요?
저도 팬분들이 보고 있으니까 또 싸운다는 소리는 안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중계 보시는 분들도 저희 사이 좋은 거 다 아실 거예요.
네. 얼마나 괴로운데요. 그 막 홈런도 많이 나오고 그랬는데 이준혁 캐스터 샤우팅 살려주니라고 저 막 완전히 깔고 이야기해야 되고 같이 흥분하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준혁 캐스터 샤우팅 좋다고 다들 이야기하던데요. 그거 다 내 덕이에요.
아니 근데 맞아요. 근데 옆에서 넘어갔어요. 이거를 해주시니까 저도 더 용기를 내서 샤우팅을 할 수 있고, 저는 이제 타구가 이게 넘어갈지 안 넘어갈지 끝까지 봐야 되잖아요. 근데 이걸 먼저 판단을 해주시면 저도 아, 넘어가는구나 하고 이제 샤우팅에 시동을 걸 수 있어서
그 습관이 캐스터들의 샤우팅을 살려주려고 제가 이게 톤을 낮추는 거죠.
아 진짜 예, 큰 도움이 됩니다 진짜. 자, 6월 3주차 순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삼성이 한 주간 5승 1패를 기록하면서 지난주까지 4위에서 두 계단 점프했습니다. 2위로 삼성이 올라섰고, 그 밖에는 뭐 큰 순위 변동은 없습니다만 3승 3패를 기록한 팀도 3팀이나 되고 아주 또 촘촘하게 순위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 순위 한 줄 평 남겨주시죠.
닭공입니다. 닭공.
닭공.
닥치고 공격. 지난주에 전체적으로 홈런이 71개 나왔다며요.
한 주간 71개.
예.
예.
그런데 홈런으로 막 경기가 동점되고 뒤집히고 그런 경기들이 너무 많고, 뭔가 또 상대 팀과 10개 구단의 불펜 투수들이 여전히 4점대, 5점대란 말이에요.
네. 네.
불펜 투수들이. 그건 너무 높잖아요. 그만큼 불펜 투수들이 타자들을 지금 완전히 제압하지 못하는 상태라는 거죠.
네.
어떤 투수들. 그러니까 닥치고 공격을 하지 않으면 성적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
네.
지금 팬분들이 삼성, LG, 두산이 기아 만나면 순위가 내려가고 내려가고 한다면 올라왔다가 그게 기아의 공격력을 못 이겨서 그런 거예요.
네, 네.
그 공격력 때문에 결국은 LG도 그렇고 두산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삼성은 이제 6월달 다시 붙어봐야 알겠지만 LG, 두산은 그랬단 말이에요.
그렇죠.
잘 치고 올라가다가 기아의 공격력이 허물어졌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번 주 한 줄 평은 닥공으로 봐야 돼요. 닥치고 공격을 하면 성적은 올라가게 돼요. 성적이 안 떨어지게 돼 있어요.
예.
상대 불펜 투수들이 그렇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네.
공격력을 갖춘 팀이 경쟁력이 있다.
네.
예. 이어서 주간 베스트 라인업 보겠습니다. 각 포지션별로 한 주간 최고의 활약을 펼친 선수들입니다. 먼저 선발 투수 한화의 류현진 선수 올 시즌 최고 피칭이었죠. 화요일 키움전에 8이닝 무실점 기록을 했고요. 구원 투수는 KT의 김민, 팀이 승리한 4경기에 모두 나와서 1승 3홀드를 기록했습니다. 포수는 NC의 김형준 선수입니다. 한 주간 15타수 5안타에 홈런 2개. 자, 오랜만에 장타력을 폭발시켰고요. 1루는 한화의 김태연, 한 주간 결승타 2번 때려냈습니다. 2루는 삼성의 김영웅 선수입니다. 결승타 3번 나왔죠. 예, 김영웅 선수도 한 주간 좋은 타격을 선보였고요. 3루는 기아의 김도영 선수, 한 주간 홈런 3개, 특히 데뷔 첫 만루 홈런까지 터뜨리면서 또 시즌 20-20 고지에 올라섰습니다. 유격수는 KT의 김상수 선수, 주간 3할 8푼 9리 오랜만에 공격력을 뽐냈고요. 이어서 외야입니다. 먼저 기아의 나성범 선수 한 주간 4할 7푼 8리에 홈런 2개 7타점. 롯데의 윤동희 선수는 주간 득점권에서 11타수 6안타 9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삼성의 구자욱 선수가 한 주간 홈런 4개, 주간 홈런 1위였고요. 마지막으로 지명타자 기아의 최형우 선수, 역시 홈런 3개를 터뜨리면서 팀이 필요할 때마다 해결사 역할을 해줬습니다.
야구는 투수 노름이라고 하는데 이 기록을 우리 이준혁 캐스터가 쭉 나열을 했는데 좀 너무 너무하지 않아요?
네.
너무 너무 홈런도 많이 나오고, 예, 야구 투수 노름이라고 하는데 투수가 훨씬 더 유리.
타격 지표가 <laughs> 예.
그래서 투수에게 7%, 타자에게 3 정도 3할을 치면 뭐 예술의 타자, 뭐 좋은 교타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그걸 훨씬 넘어서잖아요, 기록이.
네네. 네.
그래서 빨리 투수들이 좀 갖춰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 보면 물론 보는 팬들은 즐거울지 모르겠지만 내실이 튼튼하지 않아서 굉장히 위험에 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투수들이 빨리 이거를, 그러니까 물론 볼도 그 탱탱볼인지 알아요.
아.
볼도 반발이 굉장히 좋은지 아는데 또 ABS의 그 투수들도 빨리 좀 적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네네. 이게 보니까 일주일간 지금 리그 전체 평균 자책점이 5점대고 리그 전체 OPS는 0.8이 넘어가네요.
네.
확실히 좀 타자들이 예.
지금 당장은 보는 분들이 그냥 이렇게 홈런 나오고 하니까 좋을지 몰라도 내실이 없어지면 뭔가 고급 야구가 되지가 않잖아요.
네네.
질 높은 야구가 되지 않고 약간 수준이 떨어지는 야구가 된다고 한다면, 그런 길게 본다고 한다면 프로야구는 영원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요.
이순철이는 가도 이준혁이는 가도 야구는 영원히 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니까 그 프로야구가 수준 있게 좀 보여줘야 된다.
네.
이거. 그래야 국제대회 나가서도 그런 허수가 생기지 않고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런 이야기를 우리 선수들에게, 후배 선수들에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하여튼 이 베스트 나인에 들어온 선수들 그 어마어마한 성적을 냈고 뭐 여러 선수들 언급하다 보면 류현진 선수 돌아와서 8이닝 무실점 투구를 했단 말이에요.
예.
그런 그 나이에 정말 대단한 거죠. 그런 강약조 경기 운영.
아, 그럼요.
물론 그 아까 우리가 주간 순위 이야기를 하면서 기아를 만나면 모든 그 투수들이 지금 곤역을 치르고 있는데 류현진 선수도 일요일 날 기아 만나서 결국 홈런 3방으로 승리 투수가 되지 못하고 5이닝만 던지고 내려갔단 말이에요.
네네.
그만큼 기아가 타격이 좋다는 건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류현진 선수는 화요일 날 정말 그런 이 나이에 좀 대단한 거죠. 거기에 이제 구원은 김민 선수인데 김민 선수 투구폼도 좋고 모든 게 좋아서 항상 그 격려를 했단 말이에요. 너무 모든 것이 좋은데 왜 그렇게 스트라이크를 많이 못 던지고 그렇게 도망다니며 질질 끌려다니냐 타자들에게.
음.
그랬는데 불펜 투수로 갑자기 퓨처스에 내려갔다 오더니 투심 패스트볼을 던지고 이러면서 완전히 자신감을 찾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KBO나 KT를 위해서나 김민 선수의 이 성장은 정말 눈여겨봐야 될 만하다.
예.
이 그 불펜 투수의 지금 그 마무리 투수 전향한 김택연 선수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볼 필요가 있다. 김민 선수는 그렇게 성장을 했더라고요.
음. 확실히 올라왔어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김형준 선수는 지금 이게 지금도 대표팀 대표 선수이지만 앞으로는 김형준 선수가 대표팀의 포수 마스크를 그 한 10년간 계속 쓸 수 있는 그런 선수 지금 성장해 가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젊은 선수들이 이렇게 성장하는 건 너무 고무적인 일이에요. 사실 어찌 보면. 김영웅 선수예요. 김영웅 선수가 제가 5월 초에 고척에서 만났을 때 방송을 하면서 그런 이야기 말씀드렸었어요. 굉장히 투나싱 이후에 대처 능력이 뛰어난 선수다. 파워도 있고 스피드도 있고 이 선수는 이렇게 하면 삼성 라이온즈의 간판 타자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를 말씀을 드렸었어요.
네.
근데 그렇게 쭉 해왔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제가 TV를 보고 그 전에 한번 5월 중순경인가 한번 만났었는데 보통 그 방송을 하면서 이제 타자들이 저렇게 치면 정확도가 떨어져서 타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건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 대표적인 선수들이 몇몇이 있어요.
예.
각 팀에. 그래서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선수들이 대표적인 선수들이 뭐냐면 손목을 빨리 쓰는 선수들.
음.
김영우 선수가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김영우 선수가 대단히 좋은 타격 센스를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손목을 많이 쓰다 보면 2할 오픈을 넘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
그러면 너무 안 쉽잖아요.
지금 삼성 라이온즈 파크니까 홈런도 많이 때려내고 있는데 그 좋은 파워를 좋은 테크닉으로 이어가려면 제가 볼 때는 이 손목 쓰는 것을 좀 더 생각을 하면서 타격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김영웅 선수가 지금 삼진 전체로 지금 많이 당한 2위란 말이에요. 지금 90개가 넘는단 말이에요.
네네.
그렇다고 보면 김영웅 선수는 그 점에 대해서 좀 유의해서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그냥 평범한 2할 오픈 타자, 간간히 그냥 홈런 치는 타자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더 염두에 두고 타격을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에요. 제가 또 그렇게 이야기하면 또 삼성 팬들이 뭐라고 할지 모르겠는데요. 김영웅 선수가 3할 4푼 막 이렇게 올라가다가 지금 거의 한 1할이 떨어져가지고 지금 2할 6푼대로 떨어졌단 말이에요.
네네.
2할 6푼 뭐 이렇게 치고 있는데 그렇게 타율이 떨어질 그런 센스 있는 그런 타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 타율이 그렇게 떨어질 수 있는 타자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 손목을 좀 빨리 쓰면서 그런 타율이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그걸 고치지 않으면, 그런 습관을 버리지 않으면 계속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좀 모르겠어요. 선배 이야기가 뭐 귀에 얼마나 들어올지도 오프더 야구를 볼지 안 볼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준혁 캐스터가 잘하면은 오프 야구 볼 것이고 이준혁 캐스터가 못하면 오프 더 야구를 안 보겠죠. 예.
아, 저에게 달려있나요?
세계적인 캐스터니까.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요. 가서 PR도 좀 하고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나성범 선수 제가 방송에 이준혁 캐스터가 이제는 좀 타격감이 올라왔다고 보십니까? 이랬더니 아직은 더 지켜봐야 됩니다 했는데 여전히 저는 진행형이라고 봐요. 조금 더 지켜봐야 돼. 아직 나성범 선수는 아니에요. 그런데 어제 류현진 선수에게 홈런도 만들어냈고 또 LG전 할 때 런지 자세로 홈런도 만들어내서 그런 타격 hitting point면 점점 좀 나아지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타이밍이 자꾸 늦다는 것은 아직도 조금 타격이 완전 페이스로 갔다 이렇게 보기는 힘들거든요. 그 점을 나성범 선수가 모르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조만간 좀 나아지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구자욱 선수 지금 지난주에 홈런 4개나 때렸어요. 그러니까 여전히 구자욱 선수는 박병호 선수가 와서 오히려 더 편해진 것 같아요. 박병호 선수가 있음으로써 그전에는 본인이 팀의 주축이 돼서 이끌고 가야 되는 그런 어떤 사명감, 그런 부담감이 있었을 텐데 박병호 선수가 와서 뒤를 딱 받치고 있으니까 오히려 더 편해지고 그것이 운동장에서 행동으로도 보여요. 구자욱 선수가 하는 행동이라든지 뭐 그 기사에 나온 멘트를 봐도 그렇고 그래서 구자욱 선수가 훨씬 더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 팀은 친구 조화가 좀 잘 어우러져야 그 선수들이 자연스럽게 부담 없이 성장을 하면서 그 선수들이 또 고참이 되고 또 그 고참 선수들은 어느 정도 일정한 게 하다가 또 뭐 은퇴도 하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또 그러면 지난주에 제가 aging curve에 대해서 추락하는 것이 아니고 비행한다고 했는데 그렇게 비행하면서 착륙하는 겁니다.
좋은 선수들이. 그러면 후배 선수 성장을 하고 또 그 후배 선수들이 벌써 구자욱 선수 예를 든다고 한다면 훨씬 더 마음 편히 빨리 성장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점들이 잘 어우러져야 된다. 거기에 구자욱 선수가 가장 큰 혜택을 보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근데 뭐 제 말이 뭐 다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또 내일부터 삼성 경기가 있으니까 구자욱 선수가 물어보면 뭐 100% 그렇게 이야기할 것 같아요. 그럼 뭐 나타나는 행동에 대해서 그래서 확인을 한번 해봐서 다시 방송할 때 하수 방송을 할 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에 MVP는 김도영 선수입니다.
예.
네.
주간 MVP인 김도영 선수의 이야기를 자, 첫 번째 주간 이슈로 해보겠습니다. 주간 이슈 첫 번째 김도영 선수의 20-20 달성. 어제였죠. 일요일 경기 더블헤더 1차전에서 시즌 20홈런을 때려내면서 데뷔 3년차에 20-20을 달성을 했고요. 전반기에 20-20 달성한 것은 역대 5번째입니다. 박재홍, 이병규, 테임즈 이런 KBO 리그의 어마어마한 레전드들만 달성을 했던 전반기 20-20인데 김도영 선수가 이 주인공이 또 됐고, 또 역대 최연소 20-20도 2위 기록, LG의 김재현, 고졸신인 시즌 때 20-20을 달성했던 김재현에 이어서 김도영 선수가 역대 최연소 2위에 해당하는 20-20을 달성했습니다. 사실 뭐 페이스는 충분히 저희가 예상할 수 있었지만 뭐 김도영 선수 대단한 게 아홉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바로 그냥 바로 세워버렸어요. 아 근데 이 도영아 니땀시 살아야는 뭐 제가 저번에도 잠깐 얘기했지만 요게 유행어가 된 데는 저희 둘의 좀 공이 있지 않나. 그때
거기다 살짝 숟가락을 얹네요.
<laughs> 이걸 저희가 만든 건 아니지만 그때 중계방송 때
하기는 제가 하고 그게 시키기만 했잖아요.
제가 시켰으니까 위원님이 그때 네이티브로 딱 해주시면서 이 유행어가 이제 쫙 퍼졌던 4월에 그때 광주에서.
도영아, 니 땀시 살아야.
<laughs> 그렇죠.
<laughs>
아 이겁니다, 이겁니다. 예. 근데 약간 진짜 지분 있지 않습니까? 기아 팬들 인정하실 텐데요. 제가 안 시켰으면 누가 이순철 위원님한테 그거를 하라고 시켰겠습니까?
누가 인정을 해요? 아, 그렇죠.
<laughs> 아무튼 예. 도영아 니땀시 살아야 이 말을 정말 이제 기아 팬들 가슴 깊이 김도영 선수가 새겨놓고 있고,
한번 해봐요.
제가요?
네.
도영아 니땀시 살아야.
뭐 경상도 말이야, 뭐야?
<laughs>
무슨 경상도 사투리처럼 해서.
저는 예. 못 살리네요.
제가 해볼까요?
예, 한번 해주시죠. 한번 해주시죠.
<laughs> 에휴, 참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한번 해주세요. 예.
그게 원래 덧자리 까면 잘 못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도영아, 니 땀시 살아야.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 맛이, 예.
<laughs> 뭐 비슷해요?
저는 <laughs> 아무튼, 예.
비슷해요?
기록을 세우고 이제는 30, 30을 목표로 또 열심히 달리겠다고 김도영 선수가 이야기를 했는데 현재 예.
그럼요. 30, 30 해야죠. 여기 22시간에 제 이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PD가 별것 아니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제 이름 빼라고 그랬어요. 우리 PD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30, 30을 해야 인정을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 이름이 있으니까 인정 안 하는 거예요. 나쁜 후배, 네, PD죠.
타이거즈 역대 20, 20은 예.
나쁜 PD예요.
89년도 이제 김성환의 20, 20 이게 KBO 리그 역대 최초의 20, 20이었고 우리 이순철 위원님이 92년도에 또 21, 4
제 말은 전혀 호응을 안 해주네요. 그리고 막 기록만 계속 읽네요.
<laughs> 그러니까 하여튼 타이거즈 소속으로는 버나디나 이후에 6년 만에 20, 20 타자가 탄생을 했고 국내 선수로는 2003년 이종범이 마지막이었는데 21년 만에 타이거즈의 20, 20 국내 타자가 탄생을 했습니다. 이순철 위원도 이제 92년도에 해보셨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어려운 기록인지 사실 <laughs> 저희 PD가 예, 20, 20보다 이제 30, 30에 주목을 해야 된다 얘기했다가 20, 20.
그러니까 별거 아니라니까요. PD가 이야기하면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고 그냥 예. 아니, 워딩 그대로 이야기를 하면 PD wording 그대로 이야기하면 22시간 별거 아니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별거 아닌 거예요.
<laughs> 아이, 절대, 예, 아무나 할 수 있는 기록이 아니고 이게 파워와 스피드 이 두 가지 툴을 동시에 갖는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김도영 선수가 이걸 달성하고 나서 이제 뭐 역대 이 타이거즈 기록 쭉 나오는데 이제 뭐 요즘 젊은 팬들은 위원님의 선수 시절을 잘 기억을 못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에 이제 이순철의 이름이 있는 걸 보고 아, 이분이 그냥 해설로 잔소리 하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대단한 타자였구나 이런 의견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팬 여러분 이런 식이라니까요.
<laughs> 제가
은근히 은근히 은근히
제가 그랬다는 게 아니라, 예, 젊은 팬들은 다시 한번 김도영 선수 덕분에 이렇게 또 레전드들의 이름 한번 소환이 되고, 예.
도영아 니 땀시 살아야.
<laughs> 아무튼 김도영 선수의 시즌 지금 성적 71득점으로 득점 부문 1위, WRC 플러스 조정 득점 생산력이죠. 요것도 1위, 홈런은 공동 2위, 장타율 2위, OPS 2위, 최다 안타 3위. 지금 뭐 요 페이스로 봤을 때 뭐 30, 30도 당연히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거의 뭐 리그 최고의 타자 MVP 페이스로 가고 있지 않나 이런 의견도 이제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4월에 홈런 10개 때렸을 때 아마 우리 오프더 야구를 할 때 김도영 선수는 홈런왕 레이스에도 가담을 할 수 있는 지금 페이스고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이다.
네.
근데 아마 김도영 선수 이 페이스면 30을 넘어서 40, 40까지도 갈 수 있지 않겠는가 생각이 들어서 홈런왕도 차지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크게 지금 기복이 나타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네네.
뭐 어느 타자들 다 기복은 있게 마련이잖아요. 그런데 4월 이후에 변화, 그러니까 빠른 볼을 다 홈런을 때렸기 때문에 상대 팀들이 변화구를 많이 공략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참 고전을 하다가 다시 이제 그 변화구도 때리기 시작을 하니까 굉장히 그 김도영 선수를 상대가 거북해 부담스러워졌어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김도영 선수가 그런 어떤 그 약점들을 커버해 가고 있어서 제가 볼 때는 40, 40을 향해서 갈 수 있지 않겠나. 그렇다고 하면 또 한번 돌풍을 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면 뭐 시즌 MVP도 가능하고 모든 것이 지금 김도영 선수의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예.
네. 근데 왜 올스타전에 김도영 선수가 1위가 안 됐는지 모르겠어요.
저희가
이렇게 난리를 치고 있는데.
김도영 선수가 입단하자마자 이제 이종범 선수하고 많이 이제 비교가 됐었는데 이종범의 입단 3년차 성적을 저희가 비교해봤습니다. 물론 이때 이종범 선수는 이제 대졸이었고 또 이때 아마 군복무 때문에 시즌 전체를 소화하지 못했던 시즌인 걸로 알고 있는데 3할 2푼 6리에 16홈런 32도루를 기록을 했었군요. 다 뛰지 않았습니다만 또 대단한 성적이었고 그 밖에 또 고졸로 들어왔던 우리가 레전드로 알고 있는 타자들의 3년차 기록입니다. 이승엽 97년도 이때 MVP 3년차에 받았었죠. 32홈런. 그리고 김현수 선수가 2008년 고졸 3년차에 타격왕 최다안타왕. 그리고 이정후 선수의 또 고졸 3년차 시즌 3할 3푼 6리 193안타 때려냈던 이런 레전드 타자들과 비교해 봤을 때도 3년차 성적이 지금 뭐 절대 밀리지 않는 김도영 선수인데 이순철 위원이 뭐 쭉 역대로 보시기에도 역대 프로야구 선수들 중에 정말 손꼽힐 만한 재능은
네. 그러니까 타자로 우리 PD가 세 선수만 해라고 하는데요.
네네.
세 선수를 굳이 꼽는다고 한다면 이승엽, 이종범, 김도영 이렇게 나갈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김도영 선수를 뺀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현재 진행형이니까 뺀다고 한다면 이승엽, 이종범, 박재홍 같아요.
네네.
예, 예.
박재홍. 타격 재능.
그렇습니다. 타격 재능이.
예.
예. 그러니까 타격 플러스 뭐 수비, 뭐 주루 뭐 모든 것을 해서 보면 제가 볼 때는 이승엽, 이종범, 박재홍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타자로서 봤을 때는. 그러니까 김도영 선수가 이제 그 뒤를 이어서 가겠죠. 예.
예. 거기에 이제 그 레전드들과 이제 비견이 될 수 있는 재능.
네, 네, 야수에서. 네, 네,
그러니까 딱 봐도 아, 저 친구는 뭔가 다르구나. 갖고 있는 게 약간 이런 느낌을 주는.
네. 그렇죠. 예. 근데 그런 모습을 지금 그러니까 이승엽 감독은 뭐 이렇게 뛰는 그렇게 막 주루 플레이에 능하고 뛰는 선수가 아니에요.
네네.
그런데 이종범과 박재홍은 그 둘 다 다 했단 말이에요. 홈런도 때려내고 주루 플레이도 능하고 수비부에서 마찬가지고 거기에 지금 김도영 선수가 딱 맞춰가고 있는 거죠.
그렇죠.
김도영 선수가 입단을 했을 때 성적이 나빴어도 이렇게 우리가 보면 뭔가 뛰는 것이라든지 모든 게 좀 남다르다라는 느낌이 확 들어왔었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선수들이 김도영, 김도영 했는데 그것을 김도영 선수 해내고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역대 선배들 그 최고의 타자들을 향해서 김도영 선수가 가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네.
어디까지 성장할지 정말 기대가 되는 김도영 선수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
네네.
자, 두 번째 주간 이슈 다가오는 7월 6일 인천에서 펼쳐지는 KBO 올스타전. 지난 6월 17일에 베스트 명단이 발표가 됐습니다. 팬 최다 득표 1위는 기아 타이거즈의 마무리 투수 정해영 선수가 139만 6,077표 득표하면서 정해영 선수가 팬 최다 득표 선정이 됐고, 그리고 김택연 선수가, 두산의 김택연 선수가 선수단 최다 득표의 또 주인공이 됐습니다. 총점으로는 그래서 김택연 선수가 전체 1위. 이것도 대단한 거죠.
그렇죠. 예.
예, 고졸 신인인데.
네네. 깜짝 놀랐어요. 선수단 최다 득표 1위 김택연. 고졸 1년차가 이거 정말 큰 박수를 받아야 될 문제 아닙니까? 예, 정말.
그러니까요. 예. 선수들의 인정을 받는다는 게.
네네. 그러니까 다른 선수들은 보니까 경쟁 의식도 있고 라이벌 의식도 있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런데 이 고졸 1년차 김택연 선수는 모든 선수들이 귀여우면서도 야구 실력을 인정을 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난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모든 선수들이 다 정말 좋은 선수들이고 훌륭한 선수들이 선발이 됐습니다만 눈에 딱 들어온 선수가 김택연 선수예요. 예. 그래서 앞으로 이 부상당하지 않고 쭉 이대로 좋은 모습을 계속 가지고 갔으면 좋겠어요.
예.
지금도 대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이 올스타의 그 드림이나 나눔에 뽑혔던 베스트 나인의 선수들을 다 설명해드리지 않아도 제가 볼 때는 뭐 다 아실 것 같고요. 근데 김택연 선수는 첫 선발이고 고졸 1년차 첫 시즌인데 팀의 마무리도 맡으면서 모든 선수들에게 인정을 받는 선수가 됐다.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이런 선수들이 앞으로도 계속 나와줘서 프로야구가 조금 더 건강한 모습, 풍성한 어떤 선수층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신인 선수답게 올스타전 때 좀 귀여운 퍼포먼스 준비하겠다고 했는데, 예.
아, 진짜요? 숫기가 별로 없어서 잘 못 들을 것 같은데?
<laughs> 망그러진 곰이라고 그 귀여운 캐릭터 있거든요.
기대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뭘 할지? 네.
김택연 선수하고 되게 비슷하게 생긴 그거로 이렇게 뭐 준비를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마 많은 팬들이 즐거워하실 것 같고,
네. 근데 그걸 미리 여기서 다 이야기하면 어떡해요? 아, 본인이 이야기한 거예요?
그렇죠.
기사로?
예, 예. 구단 그 유튜브를 통해서 예.
네.
많이 지금 벌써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해영 선수가 팬 서프라이즈가 아니어도 귀여우니까 재밌지 않을까요?
그럼 서프라이즈가 아니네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아, 조금 더 귀여울 수 있었잖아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얼마나 귀여워하실지 이제 중계 <laughs> 가셔서 올스타전 때 또 얼마나 귀여워하실지. <laughs> 저희 김택연 선수 지난번에 잠실에서 구대성 위원하고 같이 중계했을 때 그 중계석 캠 올라와 있거든요, 유튜브에.
예. 예. 예.
근데 <laughs> 그 위원님, 구대성 위원도 그렇고 두 분이 너무 귀엽게 바라보고 있는 그 표정이 나와가지고 <laughs> 두산 팬들이 <laughs> 왜 이렇게 저도 물론 흐뭇하게 김택연 선수 투구를 바라봤지만 아재들의 주접은 이길 수가 없다고 <laughs> 진짜 너무 기특하게 바라보시더라고요.
그럼 이준혁 캐스터는 그렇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식이라니까요. 이런 식이야. 이런 식의 아재들의 주저?
<laughs> 좋은 뜻이에요.
환장하겠어.
<laughs> <laughs> 아무튼 너무
얼마나 꼴불견이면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겠어요.
꼴불견이 아니고 너무 귀엽게 너무 훌륭한 기특한 후배 투수를 바라보는 그 마음이 느껴져가지고 팬들도 되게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정해영 선수가 팬 최다 득표를 하면서 그 아버지 정해열 감독님도 정말 가문의 영광이다 뭐 이런 인터뷰를 하셨던데, 예.
네. 그렇죠. 이게 올스타 팬 투표 1위를 한다는 게 뭐 저도 야구를 했으면 한 번도 해주지를 못했는데 그런 했다는 건 영원히 기록이 남을 거니까요.
네네. 예.
예, 대단한 영광이겠죠.
그렇죠. 어저께 이제 어깨 아파서 내려갔는데 좀 별 탈 없이 올스타전 때도 건강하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정해영 선수. 그리고 이제 류현진 선수가 또 12년 만에 KBO 올스타전에 나오게 됐는데, 사실은 이제 팬투표에서는 양현종 선수가 조금 앞섰었는데 이게 선수단 투표를 통해서 류현진 선수가 결과를 뒤집으면서 나눔 올스타 선발로 선정이 됐고,
양의지 선수는 뭐 선수들한테 미움 탔어요?
양현종 선수요? <laughs> 아니 뭐
왜 선수단 투표 뒤집었어요? 그게 밉상이 아닌데 양현종 선수?
아니 박빙이고, 예, 박빙이었고 류현진 선수가 이제 오랜만이니까 아마 선수단도 이제 류현진 선수
오랜만에 복귀했으니까 그런 네.
그래요.
올스타전에서
그렇게 자락을 깔고 이야기를 해야지. 그러면 꼭 선수한테 미움받아서 역전된 것 같잖아요.
양현종 선수는 뭐 올스타전에 단골 손님이었으니까 예, 좀 아쉽지만 예, 이번에 류현진 선수가 나오게 됐고, 이런 식으로 이제 팬 투표에서는 앞섰는데 이제 선수단 투표로 뒤집힌 선수들도 몇몇 있었고, 5명 이런 사례가 있었다고 하는데 이게 팬 투표가 70%, 선수단 투표가 30%라서 이 선수단의 또 한 표 한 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선수들도 사실은 조금 더 이제 책임감을 <laughs> 가지고 투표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근데 확실히 역대로 보면 그 팀 성적과 올스타 투표의 그 영향은 항상 비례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지금 이쪽에 드림팀에는 삼성 선수들이 많이 지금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삼성 성적이 좋으니까 그렇고 이쪽 나눔에는 또 기아 선수도 기아 성적이 좋으니까.
6명, 예. 기아가 7명, 예.
예, 예.
제일 많이 선정이 됐습니다. 주간 이슈 마지막은요. 앞서도 이제 잠깐 말씀드렸는데, 지난 일주일간 총 홈런 71개가 터졌습니다. 정말 뭐 홈런의 시즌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가장 짜릿했던 홈런은 무엇인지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저희가 같이 중계했던 그 목요일 경기, 목요일 광주 경기에서 최형우와 나성범의 그 동점 역전 back-to-back 홈런도 있었고, 김도영 선수의 데뷔 첫 역전 만루 홈런도 있었고, 그날 또 손호영 선수, 예, 손호영 선수의 동점 홈런, 요거 30경기 연속 안타를 극적으로 또 완성하는 홈런이기도 했죠. 그리고 주말 시리즈로 와서 금요일 경기 소크라테스 선수의 홈런 2방, 또 대구에서 김지찬 선수의 역전 3런, 이것도 극적이었고, 토요일 경기 키움의 장재영 선수의 데뷔 첫 홈런, 엄청난 또 타구였습니다. 그리고 어제 더블헤더에서는 광주에서 김태연 선수 정해영을 상대로 때려낸 결승 홈런, 그리고 류현진을 상대로 나성범의 이 좌측 담장 넘어가는 동점 3런 등등, 예, 짜릿한 홈런들 저희가 후보를 좀 추려봤는데 이순철 위원 좀 기억에 남는 홈런.
<laughs> 저는 뭐 이 때린 홈런들이 다 그 선수들이 기가 막힌 선수들이 그 팬들에게 어필을 할 수 있는 그런 홈런들이라고 봐요.
예.
모두가 다.
예.
그런데 우선 김지찬 선수의 스리는 참 인상적이에요.
김지찬 3런.
예. 진짜 이거는 홈런 그동안에 뭐 3개 때렸다며요. 근데 올 시즌에 벌써 지난주에 2개 때렸다며요.
그러니까요. 올해 벌써 3개입니다.
거기에 예, 대단한 거죠.
예.
지금 김지찬 선수 역전 스리는.
예.
거기에 이제 최형우 선수 나이가 아까도 언급했습니다만 마흔이 넘어갔는데 지금 뭐 밀어서도 때리고 뭐 잡아서 때리고 뭐 동점도 뭐 스리를 못 때리는 게 없잖아요. 지금 페이스가 지금 날이 더워지면 좀 더 떨어져야 돼서 더 좀 올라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최형우 선수의 홈런, 이 홈런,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제가 볼 때는 최형우 선수의 홈런도 홈런인데 나성범 선수의 그 부진 속에서도 그 런지 자세로 만들어낸 어제는 3런 홈런, 그전에는 투런 홈런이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홈런들이 아마 기아가 타격이 훨씬 더 강해지고 나성범 선수 좀 부활할 수 있는 그런 홈런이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다 괜찮습니다만 이 세 선수를 가장 언급하고 싶네요. 예.
예. 아무튼 한 주간 71개의 홈런 중에 여러분의 가슴속에 남아있는 가장 짜릿한 홈런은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중에 추첨을 해서 그 홈런 주인공의 사인볼을, 예, 그 홈런 주인공의 사인볼을 선물로 드리는 깜짝 이벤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댓글로 한 주 동안 터진 홈런 중에 가장 짜릿했던 그 한 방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프더야구 다음 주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